엠티엔 미국 종목 한 줄 소개입니다.
세일즈포스는 기술 섹터로 분류된 기업용 클라우드 애플리케이션 제공업체입니다. 서비스, 마케팅, 커머스, 협업과 통합에 있어 에이아이를 통한 분석, 자동화 등을 포괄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플랫폼과 개발자 도구를 제공해 고객 맞춤형 기능을 지원하며 고객사로 하여금 경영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도록 글로벌 기업에 구독 방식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인력 지원, 역량 강화, 재무 및 지출 관리, 위기 대응 등 사업을 운영하면서 직면하는 여러 도전 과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SaaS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시켜 인사급여 관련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경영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서비스의 개발에 집중하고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일 분기를 기준으로 이 점 사사 달러의 이피에스를 기록하며 어닝 비트 소식을 전했습니다.
엠티엔 미국 종목 한 줄 소개였습니다.